디프캠프 아웃도어 원터치 방수 텐트는 캠핑 초보자부터 경험자까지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첫째, 간편한 원터치 설치로 누구나 쉽게 텐트를 펼칠 수 있어 준비 시간이 단축됩니다.
Artlist.io.
둘째, 뛰어난 방수 기능으로 비오는 날에도 내부가 완벽하게 보호됩니다. 셋째, 200cm x 200cm의 넉넉한 공간은 성인 2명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135cm의 높이로 자유로운 움직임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넷째, 튼튼한 구조로 바람에도 안정적입니다. 구매자들은 설치가 간편하고 방수 성능이 뛰어나며 통풍도 잘 되어 쾌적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이 텐트와 함께라면 캠핑이 더욱 즐거워질 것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